감동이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느낌을 말한다. 감동은 우리 생활 가운데 잔잔하게, 때로는 강렬하게 찾아오기도 한다. 감동에는 여러 종류가 있다. 사람을 통해서 받는 감동, 자연이 주는 감동, 예술적인 감동, 삶의 전환점에서 받은 감동들이 있다. 감동은 사람마다 그 느끼는 크기나 정도가 다르다. 감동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유익함을 제공해준다. 감동은 건강에 유익할 뿐 아니라 창의력과 학습 능력에도 영향을 미친다. 감동을 자주 받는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고 스트레스를 덜 받고 친절하다는 특징이 있다고 한다. 보통 감동이란 것은 처음 접하는 경험에서 강하게 느낄 수 있다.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느낌이 좋았다면 흔히들 우리는 감동하였다라고 말한다. 특히 엄마들이라면 공감할 수 있는 처사이의 출산은 잊을 수 없는 예시가 될 것 같다. 그런가 하면 사물을 통해서도 감동은 우리 뇌를 끝없이 자극한다. 처음 받은 인상 깊은 것, 그 느낌이 바로 감동이다. 처음 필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글을 쓰기 위해서는 필사를 해야 한다고 했다. 막연하게 알고 있었지만 필사에 대해 아는 것이 없었다. 주위에서 들어본 적도 없었다. 신기한 것은 필사하고부터 나의 생활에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나는 나 자신의 내적 변화를 보면서 감동하였다. 처음 필사책으로 N 작가의 저서인 내 인생 첫 책 쓰기 비법은 필사이다를 선정했다. 나는 그 책을 필사하면서 많은 동기부여를 받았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필사한다면 글을 쓸 수 있겠다는 확신이 생겼다. 필사로 인해 감동한 마음은 날마다 빠지지 않고 필사를 하게 했으며 스스로 만든 루틴을 지켰다. 필사는 내 삶에 잔잔하면서도 강력한 것들로 채워주었다. 필사는 내적으로 나를 성장시키며 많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캐나다의 혹독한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린다. 내가 사는 토론토에는 민들레꽃이 봄 소식을 알린다. 오월에 들어서면서 민들레가 꽃을 피우기 시작해서 오월 중순에서 하순이 되면 민들레꽃은 절정에 이른다. 이맘때가 되면 토론토 천지가 민들레 꽃밭을 연상케 한다. 캐나다의 겨울잠에서 깨어난 민들레는 공원 가득 꽃을 피운다. 꼭 한국의 유채밭을 보는 것 같다. 사람들은 민들레꽃에 매료되어 사진을 찍는다. 온 세상을 노란 정원으로 수놓은 민들레는 해마다 내 마음을 설레게 하고도 남는다. 나는 민들레의 아름다움에 감동한다. 매서운 추위를 이기고 얼굴 내민 민들레가 사랑스럽고 대견하기도 하다. 자연이 주는 오묘한 경이로움으로 감탄이 저절로 나온다. 나는 지천에 민들레꽃이 만개하기 전에 텃밭에서 민들레를 캔다. 잎이랑 꽃봉오리를 상관하지 않고 모두 캔다. 그리고 새콤달콤 매콤한 겉절이를 담는다. 그 쌉싸름한 맛은 일품이다. 입맛 없는 봄날에 입맛 돋우는 데는 최고이다. 보약이 따로 없다. 봄날에 자연이 주는 최고의 건강 선물인 유기농 자연식품이다. 민들레는 봄철에 자연이 주는 감동의 먹거리이다. 민들레는 동의보감이 인정한 해독제이다. 동의보감에는 민들레에 관해 성질은 평하고 맛은 달며 독이 없다.
부인의 유홍과 유종을 낫게 한다. 열독을 풀고 악창을 삭히며 멍울을 해치고 식독을 풀며 체기를 없애는데 아주 좋은 효과를 나타낸다라고 기록돼 있다. 추운 겨울을 이기고 봄에 만난 민들레 겉절이는 우리 건강에 한 몫을 톡톡히 한다. 겨울 동안 움직임이 둔하여 쌓아놓았던 우리 몸속의 독소와 염증을 청소하는 천연 해독제이다. 이번 봄에도 민들레 겉절이 한 접시로 봄 보약을 먹었다. 공원과 지천에 피어난 민들레 꽃을 보면 감동이 저절로 온몸을 감싼다. 민들레 겉절이는 풋풋하고 새콤달콤 매콤한 맛이 손이 저절로 가게 한다. 필사도 그렇다. 처음 시작한 필사를 통해 작지만 큰 울림이 있는 반응을 보며 감동했다. 아침 기상부터 감동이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나는 일찍 일어나려고 노력한다. 일어나서 필사를 미룰 수 없다. 자연스럽게 누가 깨우지 않아도 일어난다. 해야 할 일을 집중하게 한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고 스스로 한다. 생각한 것은 반드시 행동으로 옮긴다. 필사는 몸속에 필요 없는 잡생각, 부정적인 생각들을 떠나보낸다. 꼭 민들레의 효능처럼 삶에 찌든 찌꺼기들도 떨어져 나간다. 정신이 맑아진다. 민들레가 우리 몸속의 독소를 빼내고 염증을 청소하듯 필사도 나의 삶의 잔잔한 감동과 함께 정신을 정리하고 내면을 깨끗이 청소를 해준다. 필사하면서 생각이 깊어지게 된다. 사사로운 것으로 다투고 싶지 않다. 작은 신경전으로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지도 않다. 남의 글을 읽고 쓰지만 필사를 통해서 내 삶을 되새김질을 하게 된다. 필사는 정신적인 건강을 선물해준다. 필사는 곧 나를 발견하게 한다. 단시간에 이런 변화에 감사하며 감동하며 나는 필사를 멈출 수 없다. 단풍의 나라 캐나다. 캐나다는 가을이 되면 도시 전체가 아름답다. 그 아름다움을 글로 다 표현하기 어렵다. 화가의 화폭에 담기에 힘들 정도로 그 색채의 섬세하고 화려함과 아름다움은 감동 그 자체이다. 오크, 단풍, 자작나무들의 변화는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한다. 캐나다는 가을 풍경을 감상할 멋진 명소로 여러 곳이 있다. 명소가 아니더라도 가을에는 어디를 가더라도 도시 전체의 풍경은 아름답고 멋진 모습이다. 단풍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곳은 많이 있다. 무스코카 아가와 캐년 수색마리, 천섬, 북미의 알프스라고도 불리는 몽트랑블랑, 이곳들은 내가 다녀온 곳들인데 가을을 감상하기에 좋은 대표적인 곳으로 유명하다. 특히 단풍 구경으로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 숨막히는 아름다움을 주는 알곤 퀸 주립공원 엘간퀸 파크는 올해 이천이십삼 년 북미 최고의 단풍여행지로 선정됐다. 전 세계 건축과 풍경이 잘 어우러진 단풍여행지 스물한 곳 중에서 최고의 장소로 캐나다에 있는 알곤 퀸 주립공원이 차지하게 됐다. 이토록 캐나다의 가을은 감동을 넘치게 준다. 나는 점심시간이 되면 산책을 하러 나가곤 한다. 특히 가을 산책을 즐긴다.
점심시간 일 시간 내내 산책한다. 형형색색 아름다움을 뿜어낸 나무들 사이사이를 걷는다. 숲길을 걸으면서 나도 모르게 상쾌한 기분과 함께 행복해진다. 마음도 맑고 밝아진다. 기분도 좋아진다. 감사도 절로 나온다. 가을 산책은 내 삶에 새 힘을 불어넣어준다. 가을을 통해 받은 좋은 감동의 에너지는 몸을 힐링시킨다. 해마다 느끼는 감동은 다르지만 좋은 기운은 같은 것 같다. 가을은 나를 황홀함에 빠지게도 한다. 점심시간 혼자 보는 가을이 참 아깝다. 캐나다의 가을은 내 마음을 울리는 감동을 한 아름 선물해준다. 가을을 만나러 떠나는 산책처럼 나는 필사를 날마다 꾸준히 한다. 이 좋은 필사를 혼자 하는 것이 아쉽다. 나는 필사하는 아침이 기다려진다. 빨리 글을 읽고 쓰고 싶어진다. 필사하지 않으면 주어진 숙제를 안 한 것 같다. 허전해진다. 필사하면서 좋은 문장을 만나면 마음에 새긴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좋은 문장은 나와 함께하며 감동을 준다. 생각 없이 무턱대고 살아왔던 날들에 비하면 필사를 통해 내 삶이 정리되고 앞으로의 삶도 설계해보게 된다. 그리고 필사하면서 마음에 새겨진 문장들은 내 삶에 적용하려고 노력한다. 그러다 보니 필사는 내 삶을 변화시킨다. 문득 이런 생각도 든다. 이 좋은 것을 미리 알았더라면 지금쯤 더 나은 삶을 살지 않았을까? 그러나 지금이라도 필사를 알게 되어 감사하다. 필사는 하면 할수록 감동을 풍성히 준다. 내가 느낀 이런 잔잔한 감동들을 필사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다. 필사하면 풍성한 감동들이 남은 삶을 더욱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삶으로 다듬어줄 것이라고 확신한다. 캐나다의 풍경만큼 필사도 감동이다. 필사는 우리 삶에 큰 매력을 주는 감동 덩어리이다. 나는 자연을 통해 받은 감동으로 건강을 챙기고 필사를 통해 받은 감동으로 내적, 외적 성장을 경험한다. 감동은 개개인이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나는 잔잔한 살 속에서 느껴지는 감동들이 좋다. 자연을 통한 감동이 일시적이라면 필사를 통한 감동은 지속성이 있다. 가을 산책을 통해서 황홀감에 빠지고 가슴이 두근두근하는 감정은 한순간이다. 그러나 필사를 통해 변화된 삶은 내 삶의 작은 변화들로 나의 미래의 긍정적인 삶에 이바지한다. 필사를 통해 정해진 루틴은 빠지지 않고 지금도 지켜지고 있다. 내 안에 있는 내면 아이와 무언의 약속이기 때문이다. 기특하다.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우선순위로 필사를 한다. 혹 아침에 못했을 경우는 잠자기 전에 마무리하고 잔다. 이렇게 척척 알아서 해내는 나의 모습이 잔잔한 감동을 준다. 나는 필사하면서 작가의 관점에서 글을 써보기도 하고 독자로서 또 다른 아이디어를 찾아보기도 한다. 필사는 내 일상 가운데 넉넉한 감동으로 채워준다. 캐나다의 풍경도 아름답지만 필사 또한 내적 성장의 풍성함으로 채워주는 나다움이 어떤 것인지 깨닫고 느끼게 한 감동의 선물이다.